예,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항아리 수집하시는 분이 이제 항아리 옮기는 거거든요. 청주에서 청주로 3번 정도 옮겨야 돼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여기는 넓은데 다시 한번 실으러 2번을 갔다 와야 돼요. 2번. 근데 그게 골목도 골목 나름인데 왜 주택가 있잖아요. 원룸 주택가 같은데 옆에 막 공원도 있고 요런 데를 막 좌회전 우회전 좌회전 우회전 들어가는데, 아, 저 못한다고 그랬어요. 처음에 요것만 하고 안 한다고. 왜냐면은 그렇게 갖고 운송료가 25만 원이라는데 미쳤습니까? 저 들어가다가 승용차 한번 저가 스치면 독박 써야 되는 건데 그렇게는 못하죠. 그래서 요거 한 번만 하고 못 올 것 같다고 그랬더니 30을 준다고 한번 해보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30 갖고 안 되지. 최소한 40은 받아야 돼요. 저는 물류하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제가 익스프레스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근데 모르겠어요. 일단 조건은 그러면은 모퉁이 차 다 치우고 골목 정리해 달라. 그거 안 하면 이번에 가서 몇 개 싣고 뭐 그거 안 돼 있고 그러면은 가격을 더 높게 부르던가, 안 그러면은 그냥 간다고 하려고요. 내리고 작은 차 부르라고. 에 빠꾸를 해달래요. 빠꾸. 빠꾸가 뭐요? 백이지. 왜 우리나라 사람들은 백을 빠꾸라고 할까요? 영구도 아니고 빠꾸요, 빠꾸.
그거 다 놨다고. 알았어.
경로를 벗어났습니다. 경로를 다시 요청합니다.
그냥 35개 달라고 해보려고 해. 아니면 이것만 하고 갈래. 안녕.
경로를 벗어났습니다. 경로를 다시 요청합니다.
더워서 오늘 처음 에어컨 켜봤네요. 오늘 이제 진짜 이제 겨울 같은 그 겨울이 뭐야, 이제 그 추위가 좀 어느 정도 끝난 것 같아요.
경로를 벗어났습니다. 경로를 다시 요청합니다. 경로를 벗어났습니다.
빠이빠이.
경로를 다시.